화제의 작품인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이 드디어 한국에도 개봉되었습니다. 이건 건담 팬들만이 아니라 서브컬처 팬들에게도 특별한 사건인데요. 사실 너의 이름은이 대히트하기 전까지 극장에서 개봉된 일본 애니메이션의 성적은 일반 영화에 비해 아주 미흡했죠. 가장 인기가 좋다는 방학 특선인 명탐정 코난 시리즈가 삼십만에서 오십만 선이었다고 하니 애니메이션은 일부 아이들이 좋아하는 작품이란 말을 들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사업적인 면에선 시장성이 약한 서브컬처였죠. 하지만 너의 이름은이 대히트를 하고 귀멸의 칼날이 역사를 다시 쓰면서 나아가 국내 영화 시장이 코로나 이후 재편되면서 애니메이션의 성적이 일반 영화를 능가하면서 애니메이션의 지위는 크게 올라갑니다. 서브컬처에서 하이컬처로 진화했다고 봐도 좋을까요? 이런 상황이니 당연하게도 일본 서브컬처 문화의 정점에 선 건담도 한국 극장가에선 대접을 그렇게 받지 못했습니다. 영상 매체 오티티 방영을 위한 조건을 맞추기 위해 대관 형식으로 개봉을 한 적이 있어도 이렇게 수입사가 대대적으로 마케팅을 하는 건담은 시드 프리덤이 처음이 아닐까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엔 시드 프리덤의 감상기입니다. 우선 지금까지 네 대의 시드 관련 기체 이야기 일곱 편으로 시드 시리즈의 문화 및 사업적 배경을 이야기했으므로 그쪽도 보고 오시면 이해가 더 쉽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스포일러는 당연히 있는데요. 이 작품은 다른 건담들과는 달리 개봉하자마자 정보를 공식 홈페이지에 다 풀어버려서 사실 스포일러에 의미가 있는가 싶기도 합니다. 이번 리뷰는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첫째, 사업적인 면에서 시드 프리덤은 어떤 작품인가? 둘째, 작품에서 쟁점이 된 부분에 대한 나름의 의견. 그리고 셋째는 작품의 감상과 평가죠. 그리고 저는 우주세기파이긴 하지만 지건담, 시드가 나왔을 때에도 혼자서만 재밌게 즐긴 어떤 작품에 별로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시드는 참 재미있는 작품이었습니다. 사람을 즐겁게 하는 엔터테인먼트가 뭔지를 잘 보여줬죠. 하지만 후속작인 시드 데스티니는 개인적으로는 좋게 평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엔터테인먼트라기에는 작품을 보면서 이게 왜 이러지? 하는 생각이 계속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물론 건담이 꼭 작품성이 뛰어나야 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머릿속에서 계속 물음표가 떠오른다면 엔터테인먼트로서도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요? 그래서 그런지 시드를 좋아하는 사람들도 시드에 대한 평은 차가운 편이죠. 그런데 사실 이건 최근 건담들의 트렌드이기도 해요. 반으로 잘라서 보면 전반은 좋지만 후반은 어딘지 어수선한 면이 많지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저는 이 문제가 단순히 제작진의 문제가 아니라 사업적인 시스템에서 비롯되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다른 작품들은 잘 만드는 감독들이 건담에서만 기를 못 쓸 리가 없지요. 예전에 시드 프리덤이 건담 사업의 흐름을 따라갈 거라 예측한 영상이 있었죠. 반드시 극장 공개 뒤에 신기체를 공개할 것이다. 그런데 이건 제가 신기가 있어서 맞춘 게 아니라 건담이 원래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이에요. 사전 홍보를 하는 과정에서 건프라를 팔고 개봉 뒤엔 새로운 건담을 팔죠. 작품이 화제가 된 시기를 잘 활용한 겁니다. 그래서 건담 극장판은 중간에 반드시 사건이 일어납니다. 역습의 샤아에서 뉴건담은 초반엔 그냥 출격하지만 중반엔 핀판넬을 장비하죠. 그리고 핀판넬에 얽힌 사건이 일어납니다.
더블 극장판에서는 엘스의 침식당해서 후속기인 퀀트로 갈아타야 했고요. 내러티브는 이런저런 사건을 거치며 세 가지 형태를 보여주죠. 이는 완구 판매를 위한 작품 설계이며 건담 시나리오의 틀이기도 합니다. 즉 감독이 시나리오를 만드는 게 아니라 비즈니스가 시나리오를 만드는 것이죠. 작품의 구성을 넘어 작중 연출, 전개까지 스폰서에게 장악당한 프로젝트. 그만큼 건담은 상당히 힘든 작업이에요. 업계 일류만 골라 쓴다는 작품이니 참여했다는 것 자체가 영광이지만 그 일류들이 두 번 다시 안 한다고 고개를 젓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객의 눈높이죠. 건담이라는 작품의 기준은 상당히 높으며 그렇게 건담 팬들은 서로 사이가 안 좋습니다. 지금은 우주세기와 비우주세기파가 싸우고 있으며 우주세기의 경우에는 기존 우주세기파와 유니콘파가 싸우고 있고 과거에는 퍼스트 건담, 제타 건담, 더블 제타 건담, 역습의 샤아 팬들끼리 서로 싸우며 퍼스트 건담의 경우에는 티비판, 극장판으로 갈라진 것도 모자라서 나중엔 토미노 감독이 직접 감수한 특별판의 팬들까지 갈라서 싸우는 춘추전국시대를 방불케 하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즉 건담 팬들은 신작이 나오면 무조건 싸워요. 이런 성향 때문에 시드는 그 화제성만큼이나 강한 공격을 받은 작품이기도 하지요. 저는 그래서 이천십 년 언론 보도로 시드 극장판이 취소되었다고 나왔을 때 그 배경이 충분히 이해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드 프리덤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굉장히 궁금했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이 작품은
あやつ、やりおったか。
란 말이 절로 나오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좋은 의미로 말이죠. 시드의 상징성은 굉장합니다. 만약 시드가 실패했다면 건담을 중단했을 거라고 하니 팔십 년대 말 이후부터 하락세를 걷던 건담을 부활시켰다고 봐도 좋으며 흥행 규모는 역대급 일 위, 해외에서 가장 성공한 건담이기도 하며 반다이의 중국 진출을 성공시킨 첨병이기도 하지요. 지금까지 공개된 건담 중 가장 크게 히트한 극장판 작품은 팔십이 년에 일본에서 개봉한 기동전사 건담 해후의 우주로 약 이십삼억 엔의 수익을 올렸죠. 그런데 이 작품은 해후의 우주를 가볍게 뛰어넘고 나아가 일본 애니메이션 흥행 역사를 갈아치우고 있더군요. 물론 팔십 년대와 지금의 극장 환경 그리고 건담의 지위를 동급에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때는 건담이 막 뜨는 시기이기도 했고 개봉 환경도 열악했으니까요. 다만 건담이라는 작품이 보는 사람만 보는 작품이 된 지금 이 성적은 상당히 고무적이라 할 수 있죠. 바로 전에 공개된 쿠크루스 도원의 섬이 십억 팔천만 엔, 그리고 그 전에 공개된 섬광의 하사웨이가 이십이억 삼천만 엔이니까요. 게다가 놀라운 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죠. 이 작품은 무려 오십사 개국에 개봉됩니다. 사실상 첫 월드와이드 건담, 상황에 따라선 이것보다 더 벌 수 있겠죠? 실제로 한국에서 예매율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적어도 건담 사상 최고의 흥행은 확실하군요.
자, 그럼 이번엔 작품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죠. 예전에 시놉시스 등을 예측한 영상들이 있는데 사실 거의 맞았더군요. 그런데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잘나서가 아니라 반다이의 사업 모델이 정형화되어 있기 때문이기도 하고 피비에서 공개된 힌트가 많았기 때문이기도 한데 정작 작품을 본 제 입장에선 반만 맞힌 것 같아요. 설마 즈고크가 나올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으며 그 안에서 건담이 튀어나올 거라고 상상이나 했겠어요? 앞에서 저는 저질렀다란 표현을 썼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썼나 하면 후쿠다 감독, 제 생각엔 굳이 건담을 만들지 않은 것 같아요. 그가 만든 건 건담이 아니라 시드입니다. 저는 이 작품이 인기 작품인 시드를 계승함과 동시에 시드 데스티니를 반성하는 작품이라 생각해요. 이자크와 디아카의 기체가 자쿠가 아니라 듀엘과 버스터의 개량형이라는 점도 그렇고 신이 키라와 아스란을 대하는 태도도 애니판보단 만화판 시대, 즉 원래 후쿠다 씨와 모로사와 씨가 고안한 원래 시나리오에 가깝습니다. 둘 다 아스란이 신을 구원해준다는 플롯으로 진행되긴 하지만 애니판은 그 과정이 도저히 이해가 안 갔던 반면 만화판에선 그 과정이 납득되게 설명되거든요. 또한 시대에서 가장 큰 비판을 받은 것이 삼척 동맹을 무적의 부대로 묘사하는 것이었는데요. 이게 왜 문제냐 하면 키라와 아스란이 너무 강해서 긴장감이 사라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극장판에서는 다릅니다. 시대가 키라와 아스란으로 주인공을 교체하기 위해 그들을 성숙한 절대 강자로만 묘사했다면 이번 작품에선 갈등하고 고민하는 각각의 인간으로 묘사하죠. 한 예로 시대 삼십사 화 악몽에서 코피를 뚫려도 멀쩡했던 키라는 이번엔 같은 상황에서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만 작중의 흐름을 바꾸는 킹메이커가 아스란인데 카가리의 키스로 아스란이 망가지는 모습이 나옴에도 너무 멋있더군요. 인피니트 저스티스 이식의 활약도 굉장함을 감안하면 프라모델이 동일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마 즈고크도 잘 팔리지 않을까요? 여담이지만 이건 일본도 상황이 비슷해서 완구는 프리미엄이 상당히 붙었고 시드 버전 즈고크에 제품을 원하는 목소리도 있죠. 단 알지, 엠지 즈고크를 재판한 걸 감안하면 반다이는 이걸 개조해서 쓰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원래는 초인기 기체인 아까이가 될 예정이었는데 모로사와 치아키 씨가 아까이를 좋아하셨다는군요. 하지만 이후 나온 건프라 배틀 시리즈에서 아까이가 너무 활약하자 즈고크로 바꾼 거라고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 이 작품 더불어보다 먼저 기획된 작품이죠. 이 작품에서 가장 말이 많았던 것은 여성 캐릭터들의 입술입니다. 기존보다 두툼하단 말이 많았지요. 저는 그냥 약간 어른스러워졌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만 작품을 보니 왜 이렇게 되었는지 나름 이해가 되었습니다. 일본에서 보신 분들께서 아침 드라마란 평을 많이 하셔서 대략적인 분위기는 어느 정도 예측했지만 이게 정말 부부간의 갈등, 그리고 갈등 끝에 서로 간의 사랑을 확인하는 내용이더군요. 작중의 커플들이 한국의 아침 드라마처럼 행동합니다. 전 여캐들의 톤이 바뀐 이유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요.
시드 십 화에서 키라가 라크스를 탈출시킬 때 이때 입던 옷을 우주복에 구겨넣는 바람에 마치 임신한 것처럼 배가 부풀어 오른 장면이 있었죠. 이는 세 명의 성격을 활용한 일종의 개그신이었는데 키라와 라크스 간에 뭔가 있었을 거란 생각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키라는 관련 묘사가 나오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이게 개그로 보이는 이유는 그들의 그림체가 어려 보였기 때문이에요. 그저 십오 세에서 십육 세 아이들로 보였죠. 그런데 이런 그림체로 극장판에 치정 드라마를 연출하면 그 맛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성 캐릭터들이 전반적으로 관능적으로 묘사되었다. 저는 그렇게 봐요. 라크스는 스무 살밖에 안 되었으니 어찌 보면 어울리지 않기도 하지만 이런 식의 화장 덕분에 여성으로서의 매력과 성숙한 관능미를 동시에 뽐내게 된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 저는 이 작품은 건담이라기보다는 시드로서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건담의 정체성을 갖고는 있는데 시드의 성격이 더 강하다고나 할까요? 이 작품 평이 제법 갈리는데 적어도 제가 보기엔 시드의 다음 편을 기다리신 분들은 스토리엔 아쉬움을 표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전반적으로 대만족을 하시더군요. 왜냐하면 건담보다는 시드로 만들었기 때문일 겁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토미노 감독의 극찬을 이끌어냈습니다. 예상한 말이 아닌가 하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토미노 감독이 어떤 사람인지 아는 사람에겐 이는 굉장한 사건이죠. 이분은 가치도 없는 작품은 아예 보지도 않거든요. 또한 건담 내러티브에 대해서 말을 잘못했다가 신인 감독을 업계에서 매장시킬 뻔했던 이후에는 아예 건담에 대한 언급을 피해왔습니다. 결과적으로 건담의 틀을 벗어난 작품, 건담을 깨부순 작품이 되었으니 극찬한 것 아닐까요? 단 오마주, 패러디를 찾는 걸 좋아하는 제겐 우주세기 건담, 특히 퍼스트 건담을 오마주한 장면도 상당히 보이네요. 즈고크가 나올 정도니 아무래도 노린 거겠죠. 자, 그럼 시드라는 작품으로만 보면 어떨까요? 이게 좀 복잡합니다. 재미있는 엔터테인먼트로만 평가하자면 거의 만점에 가깝지만 스토리를 평가하자면 좀 아쉬워요. 우선 저는 이 작품에 선입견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십일 세기의 역습의 샤아로 기획된 작품이고 초반에 공개된 시놉시스가 심각했으니 심지어 초반 예측이 맞아 들어가서 심각한 반전물이 될 거라 봤는데 정작 나온 작품은 중간에 톤이 확 바뀌면서 액션 블록버스터로 톤이 바뀝니다. 굳이 말씀드리자면 다크나이트가 어벤져스가 된 느낌? 각각의 영화는 나쁘지 않지만 둘의 조합은 좀 어색하겠죠. 초반은 파운데이션의 설립에서 급진파의 쿠데타, 이후 파운데이션이 급진파를 이용해서 세력을 불리고 방해되는 컴퍼스를 해치우는 내용, 후반은 컴퍼스의 반격으로 무너지는 내용이거든요. 왜 전후반의 성격이 이렇게 판이한가? 이유는 여러가지로 추측됩니다. 배급사 우위의 일본 시장에서 사용 시간은 제한되어 있고 반다이의 비즈니스 모델상 주역기가 후반은 바뀔 텐데 주역기를 돋보이게 하려면 작중의 흐름을 확 바꿔야 하거든요. 이건 건담 극장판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갈등 구도가 이전의 작품에서 다 설명된 역습의 샤라 모를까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야기의 설득력에 영향을 줘서 관객들이 엉뚱한 데 주목합니다. 더불어 극장판은 미지의 존재와의 대화가 주제지만 정작 화제가 된 것은 솔로인 마리나, 동정인 데카르트였고 내러티브는 연방의 비인도적인 행위가 주제인데 정작 사람들의 머리에 남은 것은 드래곤볼이었죠. 그리고 시드 프리덤도 마찬가지로 전후반이 따로 놀아요.
그런데 보통 이런 작품을 보면 시간과 돈이 아깝게 마련인데 이 작품은 이야기 구조가 이상함에도 불구하고 재미는 확실합니다. 작가가 전달하는 특별한 메시지도 없고 시대를 관통하는 거창한 테마도 없는데 재미있습니다. 이유는 후반부 덕분이죠. 전반부는 확실히 흥미롭긴 하지만 시드에서만 볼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거든요. 반면 후반부는 시드만의 특징이 가득합니다. 앞서 말했듯 건담 오마주, 시드 오마주도 그렇고요. 캐릭터의 팬, 기체의 팬 모두를 만족시킬 요소가 충분해요. 카가리가 그런 표정을 짓는 건 이 작품이 유일할 겁니다. 아스란이 그렇게 무너지는 것도 이 작품뿐이겠죠. 저는 후반부는 시드 팬이 아니어도 충분히 몰입할 거라 생각해요. 또한 전투 장면도 높게 평가하고 싶은데요. 솔직히 말해서 티비판 시드의 기체가 멋있냐고 물어보신다면 망설임 없이 그렇다고 말하겠지만 전투씬과 액션이 멋있냐고 물어보신다면 망설임 없이 뱅크씬이라고 답하겠습니다. 저는 건담 최고의 액션은 토미노 건담이라 생각하기에 전혀 기대하지 않았지만 냉정하게 평가해도 시드 프리덤의 전투씬은 훌륭합니다. 일류 스태프가 모인 썬라이즈의 힘을 훌륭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럼 이야기의 중심이 없냔 질문도 나올 텐데 사실 중심은 있어요. 많은 분들의 평을 빌리자면 남녀간의 치정극이 이 작품의 중심이죠. 권태기에 접어든 부부가 시련을 겪으면서 부부관계를 위협받지만 사랑의 소중함을 깨닫고 오히려 관계가 돈독해진다는 내용, 그리고 연인의 마음이 멀어진 것 같아 상심했던 청년이 무뚝뚝하지만 항상 자신을 생각했음을 알고 좋아하는 내용, 또한 자신을 돌보지 않던 남친에게 상심했던 여성이 남친의 마음을 확인하고 기뻐하는 내용, 초기화는 건담판 겨울연가였죠. 이 작품은 건담치고는 여성 팬도 상당히 많은데요. 남성 팬들에겐 화려한 건담의 액션을, 여성 팬들에겐 그들이 좋아하는 러브스토리를 제공하고 이 둘을 무리 없이 섞은 엔터테인먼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 구조가 지극히 간단하기 때문에 사전 정보가 없어도 쉽게 이해할 수 있죠. 이게 이야기의 완성도가 낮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재미있다는 평이 나오는 이유인 것 같아요. 다만 전개가 굉장히 빠른 것도 있고 사용 시간을 생각해서 생략한 것 같은 부분도 보이고 과거작의 캐릭터, 오마주는 물론 시드에서 지적받았던 설정 오류에 대한 해답 등 작품의 정보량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한번 보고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개봉일에 보고 다음날에 또 봤습니다. 그리고 시드, 시드를 안 본 사람들은 이 작품의 스토리를 이해하기는 어려우므로 최소한 스페셜판 정도는 보고 가시길 권합니다. 자, 결론을 해보죠. 그의 작품이 예술적이냐고 물어보신다면 선뜻 답하기 어렵지만 그의 작품이 재밌냐고 물어보신다면 당연히 그렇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나 물어보신다면 말할 것도 없죠. 전후반의 조화가 어색해서 스토리를 중시하는 분들에겐 좀 부족하므로 인간 군상을 표현하는 전쟁 드라마로선 좀 부족하지만 엔터테인먼트인 시드는 정말 잘 나왔으므로 액션을 보고 싶으시다면, 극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충분히 권할 만합니다. 자, 이번 감상기는 이걸로 마치고요. 혹 작품을 몇 번 더 보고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그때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